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더오름수학 원장 이승준 선생입니다. 오늘은요, 나는 정말 좋은 부모인가? 정말 확신할 수 있는가? 라는 주제를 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논란이 될 수 있는 주제입니다. 이제 말씀하실 수 있겠죠. 네가 무슨 부모교육 전문가냐, 부모 대표냐, 아동교육 전문가냐, 다양한 그런 비판과 의견들을 이야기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이제 부모님들이 들었을 때 조금 논란스러울 수도 있고 불편할 수도 있는 그런 주제라고 생각이 드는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제가 이제 아이들 가르치고 저도 부모의 입장에서 또한 하나의 자식의 입장도 돼본 그런 입장에서 어떨까 싶은 생각에 한번 이 이야기를 간단하게 풀어서 한번 우리 시청자들, 부모님들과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요. 우리 아이가 정말 효자, 효녀가 되기를 원하는가? 자, 이 부분에 있어서 제가 한 가지 이야기를 드릴게요. 이제 부모님들과 이제 이야기를 하거나 이제 주변 지인들, 주변 사람들과 이제 이야기를 하면 그게 진심인지 어떤지 어떤 마음으로 이야기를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우리 아이 착하다, 우리 아이 정말 효자다, 효녀다, 그런 이야기를 하고 아이가 착하고 말을 잘 듣고 그런 거에 있어서 굉장히 자부심을 느끼며 이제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당연히 아이가 착하고 말을 잘 듣고 그러면 굉장히 좋죠. 그래야 당연한 거고, 그래야 가정이 화목한 거고, 당연한 거기는 한데, 그 말을 잘 듣는 거를 넘어서 그 말을 잘 듣는다는 것 자체도 그냥 나의 이제 뭔가 아바타적인 느낌으로, 나는 당연히 모든 부모는 다 자식을 생각해서 이야기하지만 나의 아바타적인 느낌으로 말을 잘 듣는 거와 그냥 자녀로서 이 아이가 정말 타고난 본성이나 성심이 착해서 말을 잘 듣는 그런 것들은 조금 다르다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가 뭐냐 하면은, 정말 우리 아이들을 효자나 효녀, 부모를 잘 생각하고 <clears throat> 부모를 정말 진심으로 나의 이제 몸보다도 나의 삶보다도 중요하게 생각하는 효자 효녀로 키우고 싶냐는 거예요. 저는 저 스스로는 제가 효자라고 생각하지는 않지만 저희 부모님이, 저희 아내가, 또 남들이 어느 정도 인정하는 효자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말씀을 드립니다. 부모님의 말은 거의 한 번도 거역해 본 적이 없고, 그리고 저희 어머니도 항상 저에게 하나님이 주신 축복, 하나님이 주신 나에게 가장 유일한 축복. 아버지도 제가 돌아가시기 전까지 똥오줌도 다 제가 이제 받아내고 대소변도 다 받아내고 다 제가 병간호도 다 했고요.
새벽에도 저희 아랫집에 사셨으니까 몇 번이나 내려가서 소변이는 뭐니 다 치워드리고 돌아가실 때까지 그렇게 다 했었던 그런 이제 효자입니다. 저는 뭐 효자라고 생각은 안 하는데, 근데요, 저는 딸이 하나 있어요. 세상에서 정말 내 목숨보다도 지금 내 심장을 후벼 파서 꺼내서 줘도 아깝지 않은 이 딸이 하나 있는데요. 제 딸은 저와 다른 삶을 살기를 기도합니다. 내 딸은 물론 저희 아내한테는 잘했으면 좋겠어요. 그렇긴 한데 이제 저와 저의 아내가 우리 딸의 인생에 있어서 어떤 일을 하거나 어떤 행동을 하거나 어떤 미래를 향해서 나아갈 때 조금의 우리의 방향성이나 삶이 우리 딸 아이에게 들어가지 않았으면, 아이가 여행을 가거나 친구들이랑 놀거나 그랬을 때 부모의 이 존재 자체가 단 일도 걸림돌이 되지 않았으면, 엄마 아빠한테 잘해야 된다는 그 생각 때문에 내 본인의 삶을 단 하나라도 포기하지 않았으면, 조금은 엄마 아빠 마음이 아플 수도 있지만 본인의 행복을 위해서 이기적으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남들이 효자라고 생각하고 부모님이 효자라고 생각하는 제가 자식을 위해 바라는 가장 큰 바램 중에 하나예요. 그럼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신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 효자라는, 효녀라는 그런 어느 정도 뭐 프레임이라고까지 얘기하면 그렇지만 그런 부분들이 아이의 굴레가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은 되지 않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게 우리 아이의 족쇄가 되지 않았으면 하는 그런 마음입니다. 물론 저는요, 부모님 말을 잘 들으면서 커서 잘 컸어요. 사회적으로도 가정적으로도 좋은 성격을 가지고 잘 컸지만 45살이 된 이 시점에서, 물론 저는 앞으로도 그렇게 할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살지 않았으면 <laughs> 어땠을까 라는 생각이 정말 많이 들어요. 저 같은 생각이 드시는 분들도 있겠죠. 저 굉장히 돌아가셨던 저희 아버지도 너무나 사랑하고 지금 살아계신 저희 어머니도 너무나 사랑합니다.
결혼하기 전에는 내 목숨만큼, 내 목숨보다도 덜하고는 그렇지만 내 목숨만큼 사랑했던 우리 부모님이었는데도 제 자식은 저같이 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생각은 어떤지 한번 궁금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요. 또 하나는 이제 저는 이거는 조금 논란이 될 수 있는 그런 말인데요. 이런 것들은 좀 우리 부모님들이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여러분들 부모님에게 얼마나 자주, 자주 전화하시고 자주 만나세요? 저는 저희 어머니, 돌아가신 아버지 계실 때도 그랬지만 저희 어머니가 저희 아랫집에 살아요. 저희가 19층 살고 저희 엄마가 10층에 살아요. 출근할 때 퇴근할 때 하루에 2번 꼭 들려서 인사하고 가고요. 아버지 살아계실 때는 아버지 제가 병간호 해야 되지만 병간호 해야 돼서 훨씬 더 많이 들렸고, 통화는 아주 간단한 엄마 일어났어? 엄마 밥 먹었어? 그런 통화는 하루에 세네 번 정도 통화합니다. 네, 이게 가장 기본적인 삶이에요. 주일날 교회 같이 가고 꼭 밥 같이 먹고 일주일에 한 번은 제가 어머니 밥 사드리고, 제가 수업 중일 때는 전화를 받지 못하지만 그렇지 않은 시간에는 제가 급한 일이 없을 때는 전화 받아서 엄마가 질문하는 사항, 편의사항 제가 다 들어드립니다. 저같이 하시는 분들, 저보다 더 잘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커뮤니티나 부모님들 상담을 할 때 아이가 내 카톡을 읽지 않는다. 아이가 나의 전화를 받지 않는다. 무소식이 희소식이다. 연락을 안 한다. 그런 걸로 속상하다. 그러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면 그분들에게 질문하고 싶어요. 하루에 부모님과 얼마나 통화하고, 하루에 부모님과 얼마나 만나고, 하루에 부모님을 얼마나 생각하시냐고. 제가 저희 아내랑 항상 하는 이야기 중에 그거예요. 부모는 자식의 거울인데 내가 그렇게 하지 않는데 내 자식이 나한테 그렇게 하는 걸 바라는 건 그건 어느 정도 욕심이지 않을까요? 각자의 가정에 대한 환경이나 상황은 다 다를 수 있어요. 나쁜 부모도 있을 수 있어요. 근데 그렇게 모든 부모들이 다 자식을 위해서 저희 나이 때 자식에게 다 다 그렇게 가스라이팅을 하고 뒤에서 조종을 하고 이간질을 하고 그랬을까요? 그러면 저희 자식들도 우리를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우리 자식들도요. 제가 제일 이해가 안 가는 게, 제가 자녀를 낳아보니까요, 더 엄마 아빠가, 물론 저는 말은 잘 들었지만 이해가 안 가고 화가 나고 밉고 그랬던 것들이 제가 자식을 낳아서 이 아이를 너무나 사랑하니까, 아, 그래, 엄마 아빠도 나를 그만큼 사랑했을 거야 라고 이해가 가더라고요. 여러분, 아이가 정말 효자 효녀가 되기를 원하신다면, 제가 이런 이야기하는 거 너무 주제넘고 너무 재수없을 수 있지만 본인의 삶을 한번 돌아보셔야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clears throat> 사랑하는 내 자녀를 혼내고 야단치는 것은 잘못인가? 항상 참고 기다려주어야만 하는가? 요즘에 막 그런 유튜브에서 막 그런 것들 영상 있죠? 아이한테 막 영어로 약간 샬라샬라 얘기하면서 뭐 이수지가 그 유튜브 찍은 것도 있는데, 뭐 기다려야 돼. 엄마 기다려줄 수 있어. 뭐 그런 것들. <laughs> 자, 너무나 사회적인 환경이 바뀌었어요. 근데 자녀를 참고 기다려주는 것만 교육은 아니에요. 저는 아이 혼나야 된다고 생각해요. 단호하게 굉장히 매도 맞을 수 있다고. 저는 이제 저희 딸을 때리지는 못해요. 한 번 때려봤어요. 한 번. 초등학교 입학하기 전에. 너무 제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때리지는 못해요. 저는 이제 맞고 큰 세대이긴 한데 때리지는 못하는데 굉장히 냉정하고 단호하게 야단치고 혼냅니다. 굉장히 냉정하고 단호하게. 여러분들 저희 시대랑 달라요. 내 아이를 혼내줄 수 있는 아무런 시스템이 없어요. 내 아이를 야단치고 혼내주고 인간을 만들어줄 수 있는 시스템이 없어요. 그런 시스템이 있는 그런 사회에서 부모가 참고 기다려주는 거지, 현재는 그런 시스템이 없어요. 가정에서조차 아이를 진정으로 혼내고 야단치지 않으면 이 아이 인간이 안 될 수도 있어요. 금수가 될 수도 있어요.
정말 이 전문가 아동 교육 인간 전문가라는 <laughs> 심리 상담가 의사, 정신과 의사라는 분들이 정말 이거를 생각을 하고 그렇게 이야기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사회적인 시스템 자체가 아이를 인간으로 만들어줄 수 있는 시스템이 아니에요. 내 아이를 내가 야단치지 않으면 이 사회에서 사람으로 만들어줄 수 있는 시스템이 아니에요. 부모가 최후의 보루예요. <clears throat> 참고 기다려줘야 되죠. 끝까지 참고 부모는 믿고 기다려줘야 되지만 가만히 참고 믿고 기다려주는 게 아니라 야단은 쳐야 돼요. 냉정할 때는 냉정해야 돼요. 정말 이 심장을 도려낼 만큼 사랑하지만 사랑하는 마음이 없어지라는 게 아니라 냉정할 때는 냉정하게 야단을 쳐야 됩니다. 그게 내 아이를 정말 잘 키우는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요, 나는 정말 좋은 부모인가? 정말 확신할 수 있는가? 라는 주제를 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